안녕하세요. 대전교육뉴스 교직원 아나운서 서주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직은 이천이십일이라는 숫자가 익숙하지 않은 일월인데요. 첫 단추를 잘 꿰어야 하는 중요한 시기인 만큼 대전시 교육청이 이천이십일 년 주요 교육정책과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성과를 바탕으로 한발 앞선 교육혁신으로 대전교육의 희망찬 미래를 열어갈 이천이십일 년 교육정책들을 함께 만나봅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이천이십일 년도 대전교육 주요정책 설명을 위한 온라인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기자간담회는 새해를 맞아 지난 일 년간 대전교육의 성과를 돌아보고 이천이십일 년 대전교육의 주요 정책을 소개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이날 대전시 교육청은 이천이십일 년 대전교육 오 대 정책 방향으로 교육혁신, 창의융합형 인재양성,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기회가 균등한 교육복지, 공정하고 효율적인 교육경영을 발표했는데요. 이를 위해 미래교육 기반 강화를 위한 학생 참여형 원격 수업, 온라인 학습 지원과 콘텐츠 개발, 관내 사십칠 개 학교의 노후 건물을 다양한 공감형 학교 공간으로 탈바꿈시키는 대전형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구축사업 추진, 창의융합형 인재양성을 위한 독서 인성교육 강화, 메이커 교육과 소프트웨어 교육 활성화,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조성을 위한 관내 초등학교 등하굣길 보도차도 분리사업 추진, 이천이십오 년 전면 시행을 앞둔 고교학점제 안착을 위한 기반 마련, 학교별 학생 참여 예산제 시행 등 다양한 연계 사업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그동안 추진해온 교육정책을 내실화하고 변화하는 미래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공간을 혁신하고 교육의 내용과 방법을 새롭게 바꾸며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 교육가족 모두가 역량을 모아 힘차게 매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대전교육은 학생이 행복한 학교, 미래를 이끄는 창의융합형 인재양성과 교육혁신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빛나는 성과를 많이 이룬 만큼 이천이십일 년에도 대전교육의 교육정책과 사업들이 원활히 추진돼 큰 결실을 맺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어서 대전교육 뉴스 한 주간의 행사와 짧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일월 육일부터 십일일까지 이천이십일 년 대전교육청 산하 교육지원청 및 직속기관 주요 업무 보고회를 줌을 이용한 온라인 방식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 준수를 위해 원격 시스템을 이용한 비대면 보고회로 실시됐으며 동서부 교육지원청, 대전교육과학연구원, 대전평생학습관 등이 참여, 주요 정책 발표와 질의응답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관내 유초, 중, 고등학교 무상급식 단가를 전년도 대비 평균 육 퍼센트 이상 인상합니다. 이번 급식비 인상으로 각급 학교는 식단 구성이 보다 수월해졌으며 식재료 구입 품목에 유기농 쌀, 친환경 농산물, 무항생제 축산물의 비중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보조식과 제철 과일도 다양하게 제공할 계획입니다. 대전교육연수원이 일월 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 주간 관내 유치원, 초등 정교사 및 교육전문직 임용자를 대상으로 유초중등 교육전문직 임용자 직무연수 과정을 운영합니다. 이번 직무연수는 교육 전문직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 소양교육, 전문 역량 강화를 위해 마련됐으며 대전 교육정책 방향과 주요 과제 등을 주제로 한 실무중심 교육과정과 특강으로 진행됐습니다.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속담이 있죠? 오늘부터 거울 보면서 활짝 웃는 연습해보면 어떨까요? 지난 한 해는 웃을 일이 많지 않았다면 이천이십일 년은 대전 교육가족 모두에게 그 어느 때보다 웃을 일이 많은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행복한 학교, 미래를 여는 대전교육 뉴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거운 소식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